<laughs> 부선생님이라서요.
그래서 가방이 두 개예요?
부선생님이에요. 부선생님이에요. 부선생님이요.
안녕하세요.
친구 하위 10층에서 왔다고요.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데 저리로 가는 거주고요. 이렇게 하는 거랍니다. 선생님 절대 헤어지지 않았어요. 선생님 이렇게 해서 자, 이거 읽어봅시다. 이거 할 거예요.
이거 할 거예요?
선생님이 가려봤어요. 이렇게 들고 와서 되게 웃겼죠?
네. <laughs> 가방이 두 개여가지고 너무 웃겼어요. <laughs> 이게 다 필요해요?
네.
우와.
선생님 심태죠?
네, 힘 진짜 세네요.
이것도 여기 수도 있어요. 열어쳐요.
우와, 선생님 힘 진짜.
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. 보일 수도 있어요.
이걸로 같이 놀까요?
네. 이거 가지고 놀려면 제자리에 갖다 놔야 돼요.
네.
이거 뾰족해요.
꽃 만들어주세요.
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. 이것도 뾰족하네요. 이것도 뾰족해요.
네.
여기다가 꽂으면은 여기다가 꽂으면은
우와, 너무 예뻐요. 고맙습니다. 진짜 예쁘네요.
며칠 가봐요.
아니에요. 이걸로 할 수 있어요.
왜요?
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